자, 여러분, 이제 저희들은 여성의 시간에 젊은 청년들을 모두 모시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나올 우리 청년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헌재에서 대통령님 인권위, 그, 인권위에서 방어권 보장된 걸로 민주당이 그 탄핵안 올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민주당 정신병원으로 쳐 넣, 넣어야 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민주당이 어떻게 했습니까? 국민들을 정신병원으로 쳐넣겠답니다. 지금 당장 정신병원으로 가야 될 새끼들은 누굽니까?
민주당!
민주당을 정신병원으로! 이재명을 구속하라! 저는 문형배 행번방에 대한 논란에 대해서 그 증거 자료들을 미국 국무부 씨아이에이에다가 신고하고 왔습니다. 이쯤 되면 문형배가 절 죽여버릴 것 같네요. 킬러들 보내가지고. 문형배는 횡령뿐만 아니라 방송, 방, 방석지? 출입 논란, 음주운전까지 여러 전과가 많이 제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과거의 아동 성폭행 피해자에 대한 어, 판결, 법정으로 지, 직접 불러서 증언을 하게 만들었다는 정말 미친 행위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안 됩니다! 이런 쓰레기 새끼가 무슨 재판관입니까? 여러분들, 문형배가 자기 동문 카페 뭐 해킹 어쩌고 하는데 진짜 해킹이라는 건 게임으로 치면은 인벤토리에 있는 아이템까지 다 박살을 내고 장, 착용하고 있는 장비까지 다 파괴시켜야 이 정도는 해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해커가 할 짓이 없어서 늙은이를 모인 동문 카페 왜 음란물을 테러합니까?
안녕하십니까, 애국시민 여러분! 스무 살 청년입니다. 저는 헌재에 묻고 싶습니다. 국민의 목소리가 안 들립니까? 사기 탄핵, 탄핵은 무효입니다!
잘한다.
헌재 졸속 재판, 일방적 재판, 겁박 재판, 증거 기각 재판, 인민재판 같은 재판을 국민들은 믿지 못합니다. 이러한 재판을 하는 이미선, 정계선, 정정미, 행방방, 문, 문형배! 당신들은 대통령이 재판을 할 자격이 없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고양시에서 스물아홉 살 청년입니다. 좋은 날씨에도 아스팔트에서 태극기 들고 애국활동하심에 모두 감사드립니다. 팔 년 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는 저희 이공삼공이 너무 무지했습니다. 저 포함해서 어르신들이 아스팔트에서 태극기 들며 탄핵 반대를 외치실 때 저도 어르신들이 왜 그러셨을까 의문이었는데 이 모든 것이 민주당의 언론 플레이였습니다. 대체 대통령이 세월호 질문하고 일곱 시간 안에 끼어들지 않는 게 말이 되는 탄핵입니까? 그래놓고 저기 양산에 있는 젊은 소대가리 문재인은 방명록에다가 너희들의 영혼이 촛불이 되었다. 이거 애들을 제물로 삼아 대통령이 된다는 말입니까? 어디다 대고 감히 아이들을 팔아 선거에 이용할 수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리고 방명록에 추가로 미안하고 고맙다! 장난합니까? 애들이 죽어나가는 게 고맙다! 팔 년 전 세월호로 보수는 악, 진보는 선! 이런 프레임이 씌워졌습니다. 이제는 깨부수기가 됐습니다. 보수는 악이 아니에요. 지금은 누가 악입니까? 스물아홉 번의 줄탄핵, 최근에는 인권위에서 윤 대통령 방어권 보장을 통과시켰다고 인권위도 탄핵시키고 누가 악입니까? 민주당과 이재명 악 아닙니까? 그런 탄핵 남발 속에 위대하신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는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 위해 부정선거 타파라는 슬로건을 내세우고 계엄령, 아니 계몽령을 선포하셨습니다.
또
계엄령 선포로 피해보신 분이 있습니까? 이게 어디 가서 내란이에요.
없습니다.
혼인금지당했어요. 하물며 문재인 때는 그런 우한 폐렴 안 와가지고 백신 안 맞으면 밖에서 밥도 제대로 못 먹었습니다. 그게 계엄령 아니에요.
똑똑하다.
하물며 국회의원도 출입증 제시하면 국회의사당 들어갈 수 있었대요. 이게 무슨 내란입니까?
맞아요.
선관위는, 선관위는 당당하며 서버를 까세요! 왜 언제에서 부정선거 관련 증거를 다 기각시킵니까? 아동 코로나하고는 무장대야! 그게 무슨 헌법재판소장 대행입니까?
맞아요. 똑똑하다.
더럽고 추악한 헌법재판소장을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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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져 가는 대한민국의 경종을 울리고 전 세대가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하나가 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매일 국민들을 갈라치게 하고 카톡 검열, 여론조사 검열을 내세우며 국민을 두려워하기는커녕 오히려 겁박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절대 기각돼야 되며 더욱이 조기 대선은 절대 있어서 안 됩니다. 맞습니다. 스스로 부정선거에 가담해 모든 사람을 살살 밝혀주고 처벌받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삼 일 전에는 광화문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무효 인사 해체 논란은 정말 천만 국민이 나와서 언론을 저희 편으로 만드는 것뿐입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이렇게 선관을 주겠습니다. 선관위 해체하라! 선관위 해체하라! 해체하라! 민주당 해체하라! 해체하라! 민주당 해체하라! 해체하라! 감사합니다.
지난, 지난주 스카이데일리에 의해서 중국 간첩단이 미국 압송이 팩트라는 것이 확인되었고, 최근에 헌재 심리에서 국정원 홍정원 일 차장과 박종훈 전 특별사령관의 진술이 밝혀지면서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적 천재이며 위대한 리더십을 가진 지도자임이 확인되었습니다. 맞습니다. 따라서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은 부정선거를 비롯한 복잡한 국정 문제를 푸는 신의 한수였으며 피 한 방울 흘리지 않은 명예혁명으로 역사에 길이 기록될 것입니다. 헌재는 이제 심리를 중단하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기각, 업무에 복귀해서 국정을 돌볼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미관계를 위해서 지금 할 일이 최선입니다. 맞습니다. 정치적 천재 윤석열 대통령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시대의 선지자 전광훈 목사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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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화문 역동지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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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홍장원, 박지원, 김병기 이들이 어떻게 저렇게 또아리를 들 수 있었는가?
박범계!
가운데에 있는 자 신영복체로 국정원의 원훈석을 만든 문재인 불어 대가리 이놈의 새끼가 문제입니다.
야이 개자식아!
그래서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김병기라는 놈이 홍장원의 아들을 국정원의 특채에 개입을 해서 그리고 이번에 우크라이나에 데리고 갔습니다. 그것이 홍장원 메모를 통해서 확연히 드러난 것입니다, 여러분.
의자를, 의자를 절로 붙여주세요.
여기 보십시오. 그런데 여기에는 지금 드러내지 않았지만 박선원이가 무슨 짓을 했는가? 자, 트럼프 대통령을 노벨상 추천한다는 이 개같은 소리를 지껄였는데 국회에서 메모지를 하는 것이 카메라에 잡혔어요.
맞습니다.
이 카메라에 잡힌 글씨가 홍장원 메모지에 그대로 반영됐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박선원이가 바로 이 홍장원 메모지의 주인공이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완전한 빨갱이 공산주의자.
그래서 탄핵 공작 메모지 검증 없는 재판은 사기입니다, 여러분. 당장에 중단해야 됩니다. 중단하고 검증부터 해야 합니다. 다음 중으로. 그러니까 이 홍장원 메모는 더불당의 정권 찬탈 공작의 증거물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런데 헌재는 이 증거물을 쓰지 않고 어떤 식으로 썼는가? 헌재의 탄핵 소추의 증거물로 쓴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자를 보십시오. 한동훈도 끼어들고 박찬대도 끼워놓고 딴일보도 끼워놓고 이것이 구체적으로 홍장원 메모를 통해서 확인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기각하라! 의자 좀 절로 바깥으로 좀 밀어주세요, 의자.
다음, 이 홍장원 메모, 요것이야말로 문제가 되는 것인데 이 부분은 법정에서 확실하게 밝혀내고 탄핵을 진행한다. 심판을 진행한다. 아니, 심판할 이유도 없습니다. 무슨 놈의 무정부 같은 인간이 어떻게 그런 식의 재판을
아, 가선이 열려졌으니까 조금 뒤로 좀 이렇게 물려주세요.
가선이 열렸으니까 좀 물려주세요.
말이야. 자, 우리가 제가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자, 조용히 빨리 물려, 자, 세게 물려주세요.
마지막 석방하라, 이 부분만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법대로 하라, 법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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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 구속 윤 대통령 법대로 석방하라! 석방하라!